평생을 살면서 불치병 걸리지 말고 불의의 사고를 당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 어느 곳에 가든지 욕 얻어먹지 말고 존경받고 칭찬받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19 시대에 건강관리 잘하고 안전관리 잘하고 무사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의 자녀들이 객지에 있든지 군대에 있든지 타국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결혼 잘하고 자녀 낳고 행복하게 믿음 생활 잘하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자. 나도 선교하고 전도할 수 있다. 한 명, 10명, 네, 두 손 높이 드시고 주먹 꽉 쥐시고 하면서 삼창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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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날마다 좋은 일, 날마다 신바람 나는 일, 날마다 축복된 일만 많이 생겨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어볼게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정치를 잘해서 나라가 잘 살게 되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지요? 틀림없이 좋지요. 근데 오늘 본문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사울 왕 때에 블레셋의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군을 만나게 되니까 사울 왕이 주눅이 들어가지고 또 하나님이 사울에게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신이 떠나가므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므로 사울이 말이죠, 정신이 들락날락하고 힘이 없어, 메카리가 없어요. 그때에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동 다윗이 형들 보러 왔다가 하나님을 욕하고 이스라엘 히브리 백성들을 욕하는 골리앗을 보고 말이죠, 울분을 참지 못하고 자기가 사울 왕에게 직접 이야기하고 전쟁터에 나가서 골리앗을 무찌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윗이 나이는 어리지만 사울 왕의 사위가 됩니다. 사위. 사울 왕의 사위. 사울 왕의 사위가 되니까 더 죽자 하고 사울 왕을 도와가지고 다시 말해서 국력을 넓혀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변에 아랍이라든가 암몬이라든가 블레셋이라든가 이런 나라를 점령해서 국토를 막 넓혀가는 거예요.
그 전쟁터에 사울 왕이 옛날에는 앞장섰는데 하나님의 신이 떠나니까 사울 왕이 앞장서는 게 아니고 다윗이 앞장서서 군사들을 거느리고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합니다. 전쟁을 하고 돌아올 때에 모든 사람들이 전쟁만 하면 막 승리하니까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로다 하면서 다윗을 막 칭송해요. 다윗을 막 칭송하면 그래도 당시의 왕이었고 자기의 사위인 다윗에 대해서 사울 왕이 말이죠, 좋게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야, 사위를 잘 얻었더니만 국력이 튼튼히 세워지고 국토를 넓히고, 어떤 나라와도 전쟁해도 겁이 없고 말이죠. 계속 이기니까 막 사울 왕이 기뻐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자칫 잘못하면 내가 왕권을 빼앗기겠구나. 저놈을 죽여야지. 죽여야지. 그래서 사울 왕이 자기 신복들을 동원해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의 그 의기양양한 다윗이 얼마든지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군사들을 대동해서 사울 왕을 칠 수도 있어요. 왜? 사울은 이미 한풀 꺾인 사람이고 다윗은 그냥 의기양양해서 전쟁터 나가기만 하면 대승리한 사람이니까 얼마든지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뭐라고 생각했는고 하니, 따라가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를 내가 어떻게 칠 수 있냐. 그리고 사울 왕이 군사를 보내서 자꾸 쫓아다녀도 계속해서 도망다녀요. 이쪽으로 도망가고 저쪽으로 도망가고 다른 나라까지 도망가고 너무 비참하죠. 기가 막히죠. 그러다가 어디에 숨게 되는 거? 한 동굴에 숨게, 동굴에서 숨게 돼서 자기를 돌아보니까 너무 지난 날이 처량하고 비참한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응? 그 동굴에 숨으면 동굴 입구만 막으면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굴에 숨게 됐는데 동굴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지난날 모든 것을 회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은 시가 오늘 본문 57편 59편입니다. 57편 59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그냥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폐해 있을 때 정신 바짝 차리고 말이죠, 다윗이 쓴 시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가장 중요한 내용을 몇 가지 말씀드린다면 57편 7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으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다윗이 무슨 확정을 했는고 하니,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많은 군사들을 보내고 뭐 계속 쫓아다니고 그래도 자기는 절대로 사울 왕을 해하지 않겠다, 그렇게 확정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사울 왕이 죽게 됐을 때 사울 왕의 신하가 사울 왕이 활복 자살했어요. 활복 자살했어요. 그 자살했을 때 사울 왕의 신하가, 요즘 성경 통독하지 않습니까? 사무엘상하 거기 나오잖아요. 목을 쳐. 에? 사울 왕의 목을 쳐. 목을 쳐가지고 그 목을 말이죠, 머리를 말이죠, 다윗에게 가지고 왔어요. 다윗이 깜짝 놀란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랬더니 여차 이차 저차해서 다 죽어가는 사울이 말이죠, 에? 에? 나의 목을 쳐달라고 그렇게 했을 때 칼을 뽑아서 제가 목을 쳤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다윗이 아주 그냥 노하죠. 도대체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을 네가 뭔데 말이죠 목을 치냐? 응? 그러면서 신하를 시켜가지고 사울 왕의 목을 친 군사를 불러다가 목을 쳐서 죽여버립니다. 예? 그 정도로 다윗 왕이 마음이 분명했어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사울 왕으로부터 여러 가지 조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지만 나는 노래하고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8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사람은 일찍 안 일어나요. 모든 것을 다 내려, 에이, 까냐니까 될 대로 되라, 뭐 그렇게 생각하고 생을 포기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 얘기는 뭔고 하니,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정신 바짝 차리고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시작한다. 그런 신앙의 고백입니다. 오늘 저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잖아요. 사순절 기간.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는데 따라하시겠으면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축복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첫째 날이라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루의 시작은 새벽인 것 같은데 어쩌면 새벽에 어떤 사고를 가지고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져요. 옆에 사람 쳐다봅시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새벽을 깨웁시다. 새벽을 깨웁시다. 새벽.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새벽이고, 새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새벽이고, 새벽. 홍해를 건널 때 새벽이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해가 뜨기 전에 새벽에 나가 만나를 40년 동안 거둔 것도 새벽이고, 새벽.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6바퀴 돌고 막 함성을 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도 새벽이고, 온통 성경을 보면은 새벽에 일어난 역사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의 역사 새벽, 천지창조 역사 새벽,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새벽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날마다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벽을 깨운다 라고 하는 원어의 뜻은 사하르, 새벽, 이른 아침, 이른 아침. 모든 것을 대하기 전에 제일 먼저 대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른 아침, 깨우다, 헤이르라고 하는 얘기는 깨우다, 세우다, 일으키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을 깨우고 생각을 깨우고 행동을 깨우고 하루를 깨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을 깨우고 생각을 깨우고 행동을 깨우고 일으켜 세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새벽을 깨우리로다 두 번째 생각해 볼 때 시편 61편 1절부터 8절의 말씀을 한번 띄워보시겠어요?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소서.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 마음에 들기만 하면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다 응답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허공을 치는 기도는 백날에도 소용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울리는 기도는 한마디만 해도 제깍제깍 응답이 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옵소서. 내 기도에 유의하옵소서. 61장 2절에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의 마음이 약해질 때, 나의 마음이 약해질 땅끝에서부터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알아주지 못해도 하나님만 알아주면 모든 게임이 끝나는, 하나님 마음에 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 말씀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 주님은 나의 목자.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에 보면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주의 장막은 뭡니까? 하나님의 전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주님을 모신 곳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장막에 머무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 내 생각, 내 주장 안에 머무십니까? 철저하게 주의 장막에 머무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는 서원입니다. 약속입니다. 약속. 그냥 기도는 공수표를 떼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언약이고 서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하고 기도 안 하는 사람하고는 삶의 모습이 달라요. 그의 행동도 다르고 신앙의 고백도 달라요. 어느 목사님이 교회에 부임해 갔답니다. 아주 시끄러운 교회인데 그 교회 부임에 가셔서 구원에 대한 문제, 성도의 생활에 대한 문제, 사명에 대한 문제, 이 문제를 계속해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일날도 하고 주일 저녁에도 하고 수요일도 하고 다음 주일도 하고 다음 주일 저녁도 하고 수요일도 하고 계속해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저거 지난주에 한 설교인데, 이거 지난주에 한 설교인데, 계속해서 똑같은 설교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교회 공동회의 임원들이 몇 사람이 모여가지고 우리 목사님이 아무래도 무식하고 우리 목사님이 아무래도 우리 교회에 맞지 않은 것 같다고 정중히 우리 교회를 사임해 달라고 이야기를 하자고 그렇게 결론을 내가지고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 설교를 계속해서 들어보니까 뭐 지난주에 똑같고 지난주에 똑같고 지난주에 똑같고 몇 달 동안 계속해서 똑같은 설교만 하시는데 아무래도 우리 교회에 맞지 않는 것 같으니까 그냥 다른 교회로 가시지요. 다른 교회로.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는 얘기가 그럽시다. 내가 그럼 다른 교회를 마땅한 데를 알아보고 정하고 날짜를 정하고 갈 테니까 조금 기다리시라고. 그리고 또 설교를, 또 똑같은 설교를 하는 거예요. 똑같은 설교. 그리고 몇 개월 지났는데 다른 교회로 간다고 결정이 딱 된 거예요. 결정이 딱 되고 난 다음에 마지막 고별 설교를 딱 하는데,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목사님이 마지막 고별 설교를 무슨 설교를 하나 하고 자세히 듣는 거예요. 고별 설교를 하는데 역시 똑같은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 똑같은 설교를 하는데 그 교회에 가장 말 많고 속썩이는 장로가 불을 받고 왁 하고 쓰러진 거예요. 지금까지는 설교를 건성으로 들었는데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할 때 무슨 설교를 어떻게 하냐, 저 양반이 자세히 듣다가 가슴에 불 떨어진 거예요. 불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눈물바다가 된 거예요. 예배가 딱 끝나자마자 목사님 못 갑니다. 똑같은 설교를 평생 해도 괜찮으니까 그냥 여기 계십시오. 여기 계십시오. 똑같은 설교를 평생 해도, 모든 교인들이 똑같은 설교를 계속해도 그냥 여기 계시라고, 계시라고. 아유, 마음에 결정했는데 무슨 얘기냐고. 아니, 못 간다. 그럴 수 없다고.
우리가 지금까지 영적으로 무지해가지고 인간적인 생각만 자꾸 했지 신앙인 영적인 생각을 못했다고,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모두가 다 회개하고, 그러면 뭐 있읍시다. 그냥 안 가고 안 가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설교를 하는데 설교 내용이 바뀐 거예요. 성경도 바뀌고 제목도 바뀌고 내용도 바뀌고, 하나님 마음에 든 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 하나님이 인도하는 자, 지금까지 온 구원과 회개와 용서에 대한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를 안 하고 이제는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의 붙들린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설교가 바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된장국에서 아침 먹고요, 점심에 김칫국해서 점심 먹고요, 저녁에 김치해서 저녁 먹고, 하루 세끼 1년 365일 대부분 집에서 밥 먹는 반찬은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모처럼 행사가 있어가지고 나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어서 아우 오늘 외식했네, 칼국수 한 그릇 외식했네, 아이고 돈가스 하나 먹어 외식했네. 즐겁고 기쁠 수 있죠. 분위기 바꿨으니까. 그러나 그렇게 살면 그 집안 말아먹는 겁니다. 말아먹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은 뭔가 대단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냥 아침에 밥 먹고 점심에 죽 먹고 저녁에 그냥 김칫국 먹고 어쩌면 평범하게 하루 세 끼 먹는 게 본인에게 있어서 가장 건강한 건데 그걸 모르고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가 얻을 기업을 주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 말씀에, 6절 말씀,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해에 미치게 하리이다. 이거 죽고 사는 거 하나님이 책임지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사 모두 다 하나님이 책임지는 겁니다. 다윗이 40년 동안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절 말씀에 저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주하리니, 누가 뭐라 그래도 자기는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첫 번째 방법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보호를 받는 첫 번째 방법, 항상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절 마지막 말씀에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를 베푸시고 재앙이 지나가게 하시고 부르짖을 때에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삼키려 하는 자들로 하여금 구원시켜 주시고 비방자에게서 구원시켜 주시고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온 맘과 정성 다하여 축복과 평강함으로 성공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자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 볼 때 새벽을 깨우는 자, 찬송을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 찬송은 곡조가 있는 찬송이 있고 곡조가 없는 찬송이 있어요. 시편 1편서부터 150편까지는 찬송입니다. 찬송시예요. 찬송시. 그 얘기는 곡을 붙여서 찬송을 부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부르면 그 말씀이 약이 되고 힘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7절에 57장 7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싸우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약속한 거 흔들리지 않겠다. 말씀 붙잡고 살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원수를 막아주시고 힘이 되시고 영접하여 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시고 환난에서 지켜주시고 의지하며 힘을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는 하나님의 사랑 헤세드, 곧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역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를 위하여 개입하셔서 싸우신다는 거예요. 사울이 왕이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따르고 제사장 말씀에 아멘했을 때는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사울을 대신해서 싸워주셨어요. 그래서 사울이 가는 곳마다 전쟁에 승리했어요. 그러나 사울이 말이죠, 악하게 되고 제사장을 무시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따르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 마귀가 들어가니까 정신이 들락날락하고 헷갈리는 겁니다.
결국 다윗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는 일마다 모든 게 다 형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따라하시겠습니다. 기도하면 들으십니다. 기도하면 들으십니다. 기도하면. 시편 62편 1절부터 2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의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로부터 뭔가 쉼을 얻고 사람들로부터 뭔가 칭찬받고 사람들로부터 뭔가 격려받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상급이 없어져. 왜? 이미 다른 곳으로 상급을 받았기 때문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절 말씀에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직 저만, 누가? 하나님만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내게 흔들리지 않는 분이시다. 62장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계속 띄울 수 있으면 띄우세요. 62장 3절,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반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2장 6절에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내가 요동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 모시고 살면 겁날 거 없어요. 왜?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믿음 있는 것과 믿음 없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62장 9절을 말씀해 보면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헛되나니 저울에 달면 돌려 익김보다 경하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절 말씀 보시겠어요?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을 허망히 여기지 말라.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에게 마음을. 11절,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나이다 하셨도다. 12절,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님이다. 행한 대로 행한 대로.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행한 대로 심는 대로 거두는 게 성경의 법칙이고 행한 대로 갚으시는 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날마다 좋은 일을 행하여 하늘의 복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들으시고 마음이 약할 때 피난처가 되시고 망대가 되시고 장막 속에 주의 날개 아래 피하게 하시고 소원을 들어주시고 장수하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처럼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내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히 여기는 자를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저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저를 보호하소서. 하나님, 우리 횡성재단 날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게 하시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성도들의 가정, 저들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